자, 이어서 다시 할게요. 그래서 요거를 적분한 게, 예, 코사인을 적분한 게 마이너스 사인이 아니라 그냥 사인 x고, 그래서 이렇게 일단 적분이 됐어요. 근데 얘를 적분도 못하니까 얘를 또 부정적분을 또, 부분적분법을 또 하는 거야. 얘를 또 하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나와요. 됐죠? 그러면 정리해서 써봅시다. 자, 그러면 e의 x승 sin x 전개하면 플러스 e의 x승 코사인 x에다가 마이너스 integral e의 x승 코사인 x dx예요. 이거 빠졌네. 플시. 아, 플시 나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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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써. 됐죠?
네.
자, 그럼 여기서 뭐가 있냐면, 자, 내가 지금 계산한 요 놈이 누구였어? 얘였죠? e의 x승 코사인 x dx였잖아. 그럼 얘 넘길 수 있냐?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넘겨. 그럼 두 배의 integral e의 x승 코사인 x dx. 얘는 e의 x승 묶어줬을 때 sin x 플러스 코사인 x가 되는 거죠. 됐죠? 이 상태에서 양변 2로 나눠요. 쭉 나눠버리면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내가 원래 구하려고 했던 요놈이 얻어지는 거지. 이해돼? 구하는 방법이 좀 특이하지. 그러니까 얘를 갖다 계산을 쭉쭉쭉 해서 이게 답이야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얘랑 같은 놈이 누군지 먼저 써놓고 두 번 미분해서 써놓고 이항해서 2분의 1 요딴 식으로 가는 거라고. 계산하는 게 좀 특이해요. 알겠죠? 그래서 이 문제 유형 잘 알아두셔요. 됐죠? 자, 그래서 설명할 건 일단 여기까지가 다 됐고요. 조금 쉬었다가 바로 합시다. 좀 쉬었다 합시다. 이거 안 올릴게요, 그냥.